오늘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가지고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부활이라는 것은 사실 기독교와 또 다른 종교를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 가운데서도 말씀하셨지만, 기도해 주셨지만 우리는 육체의 부활을 믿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처럼 뭐 윤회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헬라 철학처럼 육체는 흙으로 무로 돌아가고 영혼만이 영생한다라는 것 우리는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육체 또한 부활할 것을 믿는, 육체 그대로 부활할 것이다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활에 관한 이 믿음으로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라고 이야기할 때 혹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할 때 부활신앙, 부활의 믿음 빼놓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왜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주일 지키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 단순히 예수님 한 분의 부활로 끝나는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장차 모든 믿는 사람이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로 우리 모두의 부활을 예고하는 사건이다라고 믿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 그리스도 부활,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 주님이 이 땅 가운데 다시 그 모습 그대로 오시는 그날 모든 믿는 자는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 오늘 부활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받은 것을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것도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역시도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한 개만 있으면, 한 가지만 이야기하면 반쪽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는 십자가의 죽음만을 이야기하면 절반 복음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없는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도 역시나 반쪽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라는 걸 말씀할 뿐만 아니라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함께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 함께 전해질 때 온전한 그리고 완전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완전한 복음을 믿고 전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듯이 지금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듯이 꾸며낸 이야기, 신화 같은 이야기, 동화 같은 이야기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도 그렇게 주장해요. 예수님이 죽은 게 아니라 뭐 했다고요? 기절했다고. 기절. 기절했다가 깨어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후에 장사 지내셨다가 지내 장사를 그러니까 장례를 다 치러가지고 무덤 안에까지 다 집어넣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니라 기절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분명하게 성경은 또한 사도 바울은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실이고 역사적으로 분명히 예수님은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에 너무너무 괴로우셨습니다. 한숨도 주무시지 못했습니다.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성경은 그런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땀이 피같이 흐를 정도로 극심한 고뇌 가운데서 기도하셨음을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은 잠을 이기지 못하고 잠을 잤지만 예수님은 한숨도 주무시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잡히셨습니다. 매질을 당하셨습니다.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 예수님이 어떤 매질을 당했는지 매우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보통 예수님께서 매질 당하셨다, 죽기 직전까지 맞으셨다라는 뜻이 돼요.
사십에 하나, 하나 감한 서른아홉 대를 맞으셨다. 그것뿐만 아니라 무거운 십자가를 직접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혼자 지고 올라갈 수 없어 너무 힘들어 몇 번이나 쓰러졌습니다. 보다 못한 군병들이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을 잡아서 대신 십자가를 지게 할 정도로 약하고 약한 모습으로 골고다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손과 발, 우리가 아는 대로 못질 당한 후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성화를 보면 뭔가를 입고 계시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는 완전히 발가벗긴, 벗겨진 상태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대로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매달려 계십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확인하려고 창을 가지고 옆구리를 찌릅니다. 그 창을 통해서 피와 물이 쏟아졌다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받아옵니다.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싸서 자기의 무덤에 안치했습니다. 공기도 통하지 않는 그곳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하고 돌로 막아놨습니다. 그런 곳에서 예수님이 칠십이 시간 동안 계셨어요. 그런 고통 가운데, 그런 연약함 가운데 정말 사람들의 말처럼 죽지 않고 기절했다면, 그리고 그 돌무덤 안에서 칠십이 시간을 견뎌냈다면 그건 정말 기적이지요. 그게 기적입니다. 아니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고통, 그 가운데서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역사적인 사실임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참으로 영광스러운 부활이지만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놀라운 장면을 아무도 직접 목격한 사람이 없습니다. 직접 예수님이 깨어나셔서 돌문을 열고 나오시는 모습을 본 자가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안식 후 첫날 어두울 때에 새벽에 예수님이 묻힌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무덤 입구를 막아놓았던 돌이 옮겨진 것을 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깜짝 놀랐습니다. 급히 제자들에게 달려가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베드로가 가장 먼저 뛰쳐나가고 그 뒤를 요한이 따라옵니다.
무덤에 도착했습니다. 예수님은 없고 그분을 쌌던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 부활하신 사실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공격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 보다 적극적이고 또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역사적으로 실제로 일어났던 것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람, 만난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면서 제일 처음 얘기한 게 베드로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게바에게 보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게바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베드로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베드로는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헬라어로 베드로라고 하고 아람말로 하면 게바입니다. 똑같이 반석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어쨌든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가장 먼저 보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참 많이 실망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너무 실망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 앞에 설, 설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습니다. 디베랴 바다로 다시 내려갑니다. 나, 나 같은 게 무슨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냥 옛날에 하던 어부일이나 해야지. 낙향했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만나러 가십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를 만나시고 세 번 물어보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은 낙심한 베드로를 새롭게 회복시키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준 사명을 다시 감당할 수 있도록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실 뿐만 아니라 현재의 삶 속에서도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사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새로운 사명감으로 주님께서 맡겨진 사명 감당하며 나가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베드로 과거와 달리 자기 멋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기의 삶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양들 먹이고 그 양들 섬기고 돌보다가 우리가 아는 대로 순교합니다. 그냥 순교한 것이 아닙니다. 순교하는 그 순간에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순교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으며 순교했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난 사람들, 믿음으로 만난 베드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새로운 사명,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고 새롭게 그 사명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자신의 모든 것을 부어내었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주님 만난 베드로처럼 새로운 사명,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 누구를 또 이야기할까요? 야고보도 얘기했고 제일 마지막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에게도 보이셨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열심히 따랐던 자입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 하고 도망갔습니다. 그것이 너무 낯뜨거워서 부활의 예수님 만나고도 고향으로 다시 돌아갔지요. 그렇게 과거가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과거는 과거라고 얘기할 것도 아니죠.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따르는 사람들 잡아다가 죽이는, 예수 따르는 제자들 잡아다 대제사장 앞에 끌고 오는 역할, 예수 믿는 자들 찾아가서 돌멩이 던져 죽이는 일에 앞장선 사람, 그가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일 장에 자기 자신을 가리켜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다, 자신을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정말 어두운 과거를 가졌던 그입니다. 그런 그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옵니다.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그의 삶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뀝니다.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던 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방의 사도가 됩니다.
예수 믿는 것들 잡아 죽이던 자가 예수 믿는 대장이 됐죠. 예수 믿게 만드는 대장이 되는 거예요. 그의 소중한 모든 것, 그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 다 내어버리고 오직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어두운 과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과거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으로 남은 인생, 자신의 모든 인생 바치며 살아가게 됩니다. 베드로, 바울, 그리고 허다한 무리들, 오백여 형제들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이런 일이 발생합니까? 무엇이 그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송두리째 바꾸어 놓습니까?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생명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참 생명은 생명을 낳게 되어 있어요. 살아있는 씨앗은 반드시 싹을 틔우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싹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그 씨앗을 싹 틔우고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새로운 생명을 낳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생명의 싹을 받은 것임을 기억하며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부활의 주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도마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우리는 주님을 보지 못했지만 믿음, 믿음의 눈으로 보고 주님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주님의 생명의 씨앗이 우리 안에 뿌려진 생명의 씨앗을 품고 있는 복된 자들입니다. 사월 부활의 절기, 사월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만개하고 꽃가루가 날리는 이 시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참 생명의 씨앗 가지고 있는 우리가 예수 생명의 꽃을 피우고 예수 생명의 향기를 뿜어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향기, 믿음의 향기, 소망의 향기. 우리가 가는 곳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특별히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